자, 이번에는 전압 밴드라고 하는 거 출제된 바 있습니다. 지금 IEC에서 규정하는 그러니까 IEC에서 우리가 저압만 받았죠. 그 저압의 밴드를 어떻게 쓸 것인가. 그죠? 국내 거, 그리고 IEC 거, 그리고 그 관련되는 전압과 관련된 용어 정리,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. 자, 먼저 그림을 하나 그리면, 자, 우리가 쉽게 Y로 해서, 자, 우리 변압기입니다. 델타 Y, 델타 Y. 중성점 접지를 하죠. 자, 중성선 달려옵니다. 그죠? 우리 R, S, T, N 혹은 A, B, C 하기도 하고, IEC에서는 라인이란 말을 쓴다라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뭐 L1, L2, L3, 뭐 N이라고 하는 것 <clears throat> 같고, 그죠? 어떨 때는 N 대신에 팬이라고도 한다. 그죠? 혹은 보도체 P.